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공현진으로 왔습니다. 며칠 전에 날씨 좋을 때 내항으로 숭어가 좀 들어왔었다고 해서 혹시 오늘 어떤가 하고 한번 살펴보러 나왔습니다. 들어와도 요즘은 잠깐 들어왔다 뭐 나갔다 이러니까 꼭 들어왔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쪽 항구로 가야 되는데 오늘은 이쪽부터 한번 살펴보고요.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깊네요. 깊어서 뭐 보이지는 않고요. 자, 이쪽에서 처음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여기는 낚싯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 끝에 가서 한번 살펴보고요. 저 건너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해를 등지고 있고요. 바람에 물결이 일어서 바닷속을 살펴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건너편에도 이면수 낚시하시는 분은 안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항 쪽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항 쪽으로 살펴보고 있는데요. 물이 탁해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보니까 잘 보이네요. 네, 배들이 있는 곳에서 좀 나가니까 물이 깨끗하고 바닷속이 들여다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숭어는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보이기만 하면 제가 뜰채를 갖고 와서 떠버릴 텐데 보이지가 않네요. 올해는 어떻게 숭어가 백태가 끼지 않는 것 같습니다. 벌써 수온이 차서 그런가 벌써 백태가 끼고 시기적으로 지금 거칠 시기입니다. 올해는 뜰채로 숭어를 잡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저 건너편에도 가보았는데요. 앞에 영상에 보셨듯이 없고요. 방파제로 가보아야 되겠습니다. <laughs> 자, 숭어들은 안 들어왔습니다. 며칠 전에 들어왔었다고 해서 혹시 살펴보는데 도로 나간 것 같습니다. 자, 저기 원투 낚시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기는 하네요. 저기 가 보면서 이면수 낚시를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연진인데요. 이면수 낚시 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고요. 배낚시 하시는 분들이 좀 가까운 쪽에 들어와 있네요. 고기가 좀 가까운 쪽으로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쪽에 예양 쪽으로 낚시하시는 분은 안 계십니다. 저 안쪽에 내항 쪽으로 원투 낚시를 던지고 계신 분이 있는데 상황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곳에는 공현진의 숭어 훌치기 낚시가 작년 같은 경우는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던 곳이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아직도 숭어가 들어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내항 쪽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왔는데도요, 멀리는 보이지 않고요. 모래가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쪽에는 속이 들여다 보이는데 고기는 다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바다에는요, 파도가 조금 있고요. 멀리서 보니까 낚싯배인 줄 알았는데 일반 어선인 것 같습니다. 예. 일반 어선들이 가까운 쪽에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기 조사님 조황 좀 살펴보고요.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참고로요, 저기 보이는 짧은 방파제가 있는데요. 저기 방파제는 들어가자면 물에 빠져야 됩니다. <laughs> 빠져야 되고요. 그 모래 백사장 쪽으로는 바다 낮은 쪽에 제가 작년에 조개를 많이 키웠던 곳입니다. 그리고 요 방파제에 물에 빠져서 넘어가면 이 T자 방파제가 낚시 명당이라고 합니다. 들어갈 수만 있으면 괜찮은 포인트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여기 조사님이 원투 낚시를 이렇게 펼쳐놓고 계시고요. 그리고 바깥쪽으로도 한 대 펼쳐 놓았습니다. 자, 그런데 고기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냥 세월을 낚으신다고 하시네요. <laughs> 자, 사장님 수고하십시오. 자, 시청자분들께서 매일 바위만 찍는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환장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고기를 좀 찍고 싶습니다. 물속에 들어와서 고기라도 좀 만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연진현도 아직 깜깜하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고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할 소리는 해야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